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사주 풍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제가 지금 이 연말에 들어와서 계속 이천이십사 년 향후 어떻게 이십사 년이 어, 전개가 되고 풍수 구운 시대 어떻게 세상이 변할 건지 그런 부분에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 일단 이렇게 제가 풍수나 사주 명리학을 하면서 다양한 분야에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한 가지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사주가 됐던 풍수가 됐던 역학 분야는 미래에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흐름이 변하고 나의 운기, 나의 기운, 뭐 운의 흐름 이런 건 어떻게 변할 건가, 지나간 과거 시대는 이미 지나갔기 때문에 과거 자체를 우리가 뭐 당연히 의미가 있겠지만 과거 자체 의미보다는 앞으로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하기 때문에 어, 일년 운세나 신수 뭐 이런 것도 보게 되고 풍수 또 그 집이 좋은지 개운 밟아갈 수 있는 집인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게 사람에 한정돼서 사람의 명리학, 사주팔자 이런 것만 국한돼서 하다 보면 범위가 좁아져 버려요. 그리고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다수 선생님들은 자기가 사주 명리학이면 명리학, 사주팔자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는데 세상은 사, 사주팔자 그거로만 다 모든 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내 팔자가 아무리 좋아도 세상 돌아가는 흐름이나 또 경제 상황, 정치적인 상황, 또 역사적인 그런 과거에 있었던 일이 그 반복의 흐름 이런 것을 잘 모르면 정확한 판단을 내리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저는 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그동안 몇 년째 보신 분도 계시다고 하시는데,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처음부터 많이 봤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고요. 저는 뭐 제가 경제나 정치 이런 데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처음에 개설했을 때 제 이 우리 채널 안내하는 그 공지에도 올려놔 있지만, 저는 사주 명리학뿐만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양한 분야, 역사 이런 쪽에도 제가 어, 이 채널을 가지고서 운영을 하면서 방송을 할 것이다. 그런 쪽에 관심이 많다. 그런 것을 말씀드리는 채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오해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일단 사주 명리학, 자기 팔자 개인적인 거 그거 알고 싶고 그런 공부만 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날 그런 채널이 유튜브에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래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채널 그냥 공부 차원에서 보시면 되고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풍수, 사주, 그리고 기타 다른 명리학, 주역 뭐 다양하게 공부를 했지만 제가 느낀 바는 한 가지 갖고 안 된다입니다. 법도 한 가지 갖고 안 되잖아요. 다양하게 거기에 맞춰서 세상이 바뀌면 바뀌는 흐름에 따라서 변해야 되는데, 과거 거의 뭐 주역 같은 경우는 삼, 사천 년이 됐고요. 명리학만 하더라도 천 몇백 년 동안 내려온 것인데, 그런 것 자체를 과거에 자꾸만 연동해서 과거의 흐름 그것만 갖고는 정확한 답변을 여러분들한테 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자꾸만 이런 어, 다양한 방송을 하면서 다양한 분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다양하게 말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혹시 제 채널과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불편한 점이 있다고 하면 뭐 나름대로 제 채널의 성향과 안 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채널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역시 그 경제적인 부분과 또 앞으로 흐름, 또 정, 정치적인 부분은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주식, 반도체, 종목 이런 쪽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한 뭐 한 이 주 전인가 올린 종목 네오셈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종목이 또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네덜란드를 방, 방문을 했습니다. 저는 어, 이걸 몰랐었어요. 어젠가 보니까 네델란드 가셨다고 해서 이렇게 딱 봤는데, 일단 네덜란드는 굉장히 중요한 나라입니다. 반도체 분야에 있어서. 그리고 뭐 중개무역 이런 거로 통해서도 네덜란드 상당히 선진국이고 우리보다도 소득 수준도 훨씬 더 높아요. 그런데 반도체 장비 이유브이라고 노광장비 분야에서는 세계 최고입니다. 그래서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의 장비를 쓰지 않으면 반도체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런데 거기 가서 뭐 어떤 뭐 반도체 동맹 이런 것을 명문화시키고 뭐 협상이 잘 됐나 봅니다. 그리고 삼성 에이에스엠엘이 뭐 일조 원 투자, 국내 알앤디 센터 만든다 이렇게 엠오유를 체결을 했다 합니다. 물론 삼성과 어, 티에스엠씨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어, 이런 회사들은 이 에이에스엠엘과 서로 어, 친분 관계를 맺지 않으면 상당히 불리합니다. 물론 뭐 기업이니까 이익을 쫓는 건 당연하겠지만 어, 일단은 이 에이에스엠엘에서 만드는 노광장비가 결국은 전 세계 최고의 기술력과 또 실질적으로 이 노광장비를 어떻게 확보하느냐에 따라서 반도체 생산량하고도 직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러한 부분은 뭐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경기가 지금 최근 일, 이 년째 작년 올해 굉장히 힘들었는데 내년은 굉장히 좋아지리라 생각하고 저는 후년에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리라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전에부터 보신 분들은 제가 한 삼 년 전서부터 계속 말씀드렸어요. 부동산 그때 폭발적으로 늘어날 때 이제 부동산의 시대는 끝나고 불의 시대가 시작된다. 그 불이라는 것은 전기차, 이차전지, 반도체 이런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또 어, 제가 이런 영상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중국은 불로 망한다. 지금 중국이 반도체 이런데 이런 쪽에서 완전히 우리를 쫓아오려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차이가 상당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 년 전인가요? 일본과 우리 대한민국이 뒤집힌다. 우리나라가 일본을 머지않아 따라잡는다. 이런 영상도 올렸는데 지금 다 그렇게 가고 있고요. 또 중국이 어, 붕괴되고 망하는 수순으로, 수준, 수순으로 간다. 이런 영상도 제가 이천십구 년에 올린 적이 있어요. 지금 중국 난리 났잖아요. 그리고 제가 한 삼, 사 개월 전인가요? 그때 이제 이차 전지가 완전히 폭발적 피크로 올라갔을 때, 그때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젠 이차 전지 사지 마시고 반도체 쪽으로 바꿔라, 반도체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차 전지 굉장히 좀 조정을 하고 있는데 당분간 좀 힘듭니다. 그런데 지금 반도체는 서서히 지금 상승을 하고 있고 살아나고 있잖아요. 이런 부분 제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어, 그래도 상당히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상당히 많은 분, 부분들이 마저 돌아간다는 거 많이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반도체, 왜냐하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주식 하시는 분이고 저한테 상담할 때 주식이 맞는지, 어떤 종목을 사면 좋은지, 그리고 코인은 해도 되는지, 코인도 뭐 갖고 있는데 어떻게 되는지, 부동산 이렇게 다양하게 물어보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쪽에 계속해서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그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그 유튜버라든지 아니면 뭐 언론에서 나오는 이야기 중에서 어 일단은 이제 언론이 나름대로 뭐 공정하게 보도하려고 노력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숫자를 믿어라, 숫자에 답이 있다, 저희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계속해서 이제 하반기 들어와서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고요. 내년 이십사 년은 좀 경제적으로 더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어요. 우리나라 망하지 않는다. 그리고 남들 뭐 난리가 나서 뭐 아이엠에프 온다, 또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이야기 했을 때 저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유튜브 보면 우리 대한민국 금방 망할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분들 그분들 나름대로 뭐 논리와 뭐 증거 자료를 갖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저는 뭐 우리 대한민국 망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어렵고 힘, 저기 힘들더라 하시더라도 제가 봤을 때 빠르면 내년 하반기부터 좋아지고요. 계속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는데 이천이십오 년이면 좋아진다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질 겁니다. 그러니까 힘내시고, 그리고 혹시 이제 주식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제가 이 주 전에 추천은 아니지만 제가 이제 이 종목을 사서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보시고 제가 뭐 수익률 날 때 영상에 공개하겠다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반도체 장비 관련주인데 네오셈이라는 종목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그 종목이 어떻게 됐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오셈이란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반도체 장비 관련주고, 어, 또 실적도 좋고 앞으로 굉장히 좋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몇 달 동안 내년 한 뭐 상반기까지는 저는 갖고 가보고 이걸 테스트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날이 십이월, 아니 십일월 이십구일 날이네요. 불과 이 주 전입니다. 그래서 십일월 이십구일 날 제가 이때 당시에 추천드리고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사천백 원에서 왔다 갔다 했었고, 저는 그 한 이, 삼 일 전 뭐 한 삼천팔백 원대에 종목을 구매를 했습니다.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일단 제가 매수를 한 거는 뭐 제가 여기서 영상에서 제가 수익률하고 뭐 주식 투자 이걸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이 종목이 좋기 때문에 반도체의 주, 이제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지켜보자는 차원에서 제가 이 종목을 여러분께 말씀드렸었고, 제가 종목을 뭐 많이 사지도 않고 오만 원 샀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게 불과 이 주 정도밖에 안 됐는데, 어, 오늘은 또 상한가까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육천백이십 원이 됐네요. 그날이 사천백, 백, 뭐 백 원에서 왔다 갔다 했어요. 위아래로. 그래서 저는 말씀드리면서 여러분한테 뭐 이 종목을 사라 마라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좀 뭐해서 제가 사가지고 이걸 지켜보겠다. 관심 있는 분들은 잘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뭐, 뭐 보고 사셔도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무려 며칠 불과 거래일은 열흘이죠. 이제 이 주 정도 됐으니까 불과 뭐 육, 이 주밖에 안 됐는데 상한가도 나오고 육십 퍼센트 가까이 폭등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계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 투자 안 하시고 계좌 모르시는 분은 이게 뭔지 잘 모를 거예요. 이건 이제 제가 그날 말씀드리면서 그냥 딱 열세 주 딱 오만 원어치 산 거예요. 이제 테스트용으로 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하는 건 아니고, 저는 이제 여러분들한테 뭐 앞으로의 경제 흐름이라든지 세상이 변한 풍수, 뭐 사주 이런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거니까. 하지만 제가 반도체 계속해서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 중에 하나를 종목을 선택을 해서 제가 이것을 앞으로 몇 달 동안 갖고 가보겠다 이렇게 말씀드렸던 겁니다. 자, 저는 삼천팔백육십팔 원에 샀고요. 음, 그리고 지금 오늘이 육천백이십 원이니까 거의 오십팔 점 일팔 퍼센트, 거의 이 주 만에 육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났네요. 뭐 이게 육십 퍼센트라고 하면 어떤 분들은 와 하실 분도 계시고, 아이 뭐 겨우 육십 퍼센트 가지고 하시냐 뭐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계실 테지만, 일단 혹시 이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종목을 사신 분이 계시다고 하면, 저는 내년까지 뭐 여기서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만 원 이상을 보고 있습니다. 만 원 이상을 보고 있는데, 일단은 내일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굉장히 출렁거릴 가능성이 커요. 그래서 혹시 이익을 뭐 챙겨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내일 목요일하고 그리고 금요일날, 어, 뭐 해서 봐서 상황을 보고 그냥 어느 정도 수익이 났으면 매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갑작스럽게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요. 또 제가 그때 이차전지 막 난리가 났을 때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지만 그때도 그때 이차전지 사지 마라 이렇게 말씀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계속 떨어지고 있잖아요. 물론 제가 주식을 하는 뭐 전문가는 아닙니다. 하지만 제 전공이 경영학과고 저 역시 주식을 이십여 년 동안 넘게 공부하고 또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린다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것을 지금 일단 수익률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오르든 내리든 금액이 뭐 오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내년 뭐 상반기까지 한번 갖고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고 뭐 얼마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보려고 테스트용으로 보는 거예요. 제가 뭐 오만 원어치 사가지고 뭐 육십 퍼센트 수익 해봤자 뭐 삼만 원 벌었네요. 이제 오만 원어치 사고 삼만 원이면 뭐 오천만 원어치 사면 삼천만 원 벌었다는 얘기인데 어쨌든 이렇습니다. 그래서 내년까지는 한번 이거 네오셈이라는 종목 자체가 좋기 때문에 한번 갖고 가보려고 하는 거니까 혹시 내일 막 출렁거릴 때 이익을 어, 챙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챙겨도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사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 어, 저하고 상담하시는 분들 중에서 제가 종목도 가끔 상담할 때 말씀드리고 상담도 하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뭐 반도체 사가지고 더블 이상 수익 냈다는 분도 계시고 고맙다고 저한테 뭐 얼마씩 이렇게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그래요. 그런데 어쨌든 그분들, 그거는 그분들이 뭐 제가 아무리 말씀드려도 안 사고 하면 뭐 소용없는 건데 그분들 운이고 그분들 덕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이렇게 된다, 진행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저는 이것을 한번 지켜보려고 합니다. 얼마까지 가는지. 그래서 만약에 백 퍼센트 수익률이 나면 그때 한번 매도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걱정을 하실 텐데 물론 경제 상황이 굉장히 안 좋고 어렵습니다. 부동산 하면 지금 부동산 같은 경우는 거의 정말 난리가 났을 정도. 그런데 제가 삼 년 전에 분명히 부동산 시대에 끝난다. 부동산 그때 매수, 그리고 제, 저한테 상담하신 분들한테 그때 저는 막 매수하지 말라고 많은 분들한테 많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물론 뭐 저한테 상담하신 분들 중에서는 또 그걸 안 믿고 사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안 산 분도 계시는데 어쨌든 그렇다는 겁니다. 세상을 보는 눈은 어 뭐 정치학자나 경제학자 이분들이 굉장히 뛰어난 건 맞지만 또 저처럼 사주 명리학 이 운의 흐름 기운을 보고 판단하는 사람은 그분들하고 좀 다르게 판단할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어 오늘 내용을 마치고요. 여기는 뭐냐면 우리나라가 이천이십사 년 또 무역 규모라든지 수출입 또 경상수지 흑자 이런 기조가 점점 좋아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혹시 또 힘들고 어렵다 하시더라도 힘내시고 이십사 년에는 여러분들 돈 많이 많이 버시고 또 건강도 잘 챙기시고 복 많이 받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우리 대한민국 망하지 않는다 이 영상을 올린 거니까 혹시 궁금하, 궁금하신 분은 찾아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